안녕하십니까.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민주당이 개를 좋아하다가 개 취급을 당했다, 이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많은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민주당은 국가기관인 검찰을 개로 몰아쳤죠. 그런데 자기들도 개로 불릴 줄은 아마 몰랐을 것입니다. 민주당은 김건희 여사의 주가 조작 의혹 사건을 수사해서 무혐의 처분을 내린 검찰을 향해서 김건희의 개 이렇게 폭격을 했죠. 국가의 핵심 기능을 하는 검찰을 향해서 개라고 비난하는 것은 사실 이만저만한 모욕이 아닙니다. 과거부터 검찰을 향해서 권력의 주구, 개를 그래도 순화시켜 주구로 표현했던 것이죠. 권력의 주구, 언론을 향해서도 권력의 주구 이런 말은 들어 사용했습니다만 권력이 아닌 특정인의, 그것도 대통령 영부인의 개라고 지칭한 것은 많이 오버한 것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러더니 민주당이 이재명의 개라는 모욕을 당했습니다. 사실 모욕이라고 할 것은 아니죠. 민주당의 논리대로라면 이재명의 개라는 소리를 들어도 민주당은 할 말이 없을 것입니다. 현재 민주당은 그야말로 이재명의 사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개라는 표현까지는 민주당이 못 받아들일지는 몰라도 아마 사병이라는 표현 정도에는 민주당 의원들도 반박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 정도로 지금 민주당은 이재명의 사당화가 되어 있는 것이죠. 이재명의 한마디면 모든 것이 해결됩니다. 심지어 당의 헌법과 법률과 같은 당헌 당규도 하루아침에 개정해버립니다. 오죽했으면 일기 지도부의 막차를 탔던 한 지명직 최고위원은 이재명을 향해서 민주당의 아버지라고까지 불렀겠습니까? 그것도 그 최고위원 지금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 그 최고위원은 이재명과 동향인데다가 또 동년배 인물이었습니다. 정치판에서 만나지 않았더라면 친구죠. 이재명의 2기 민주당은 1기보다 훨씬 충성도가 지금 더 높아졌습니다. 심지어 이재명은 전당대회를 하면서 최고위원 순위까지 조절할 수 있을 정도로 지금 당의 모든 조직을 장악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가 코앞으로 다가오니 당 전체가 그야말로 이재명을 지키는 개가 되어버렸습니다. 이재명 한 사람을 지키겠다고 이 좋은 가을날 매주 주말마다 장외 집회를 열고 있습니다. 장외 집회 인원 동원이 또 그리 쉬운 것도 아닙니다. 돈도 많이 들고 또 과거와 달라서 인원 동원이 그리 만만한 게 아닙니다. 그것도 매주 동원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아마 현역이고 원외고 할 것 없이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고 올 것입니다. 하기야 현역이고 원외고 간에 지금 민주당 지역위원장들은 이재명으로부터 공천을 받아서 당선됐거나 또는 공천을 받아서 낙선했으니 이재명에게 충성할 수밖에 없는 그런 위치이기는 할 것입니다. 그 가운데 아마 상당수는 공천 자격도 없는데 현재와 같은 비상사태를 대비해서 양문석처럼 물불 가리지 않고 덤벼드는 충성파를 키우는 차원에서 이재명이 공천을 줬을 것이고 배지, 그런 식으로 배지를 단 사람들까지 부지기수입니다.
공천 대가로 생각하면 아마도 이 정도 인원 동원이야 감내하지 못할 정도도 아닐 것입니다. 그렇지만 횟수가 누적되면 피로감이 생기는 것도 어쩔 수 없을 것입니다. 민주당은 지금 당 전체가 이재명의 방탄을 위해서 동원된 작은 방패막이라고나 할까요? 국회의원이라고 해도 자기 의견도 제대로 개진하지 못하고 퇴행적인 집단지성에 질질 끌려다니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이재명의 방탄을 위해서 법을 바꾸고 국가기관인 검찰을 무력화시키고 탄핵 요건도 갖추지 않은 채 장관이나 장관급 인사들을 탄핵시키고 또 이재명을 수사하는 검사들도 탄핵시켜버리고 그래도 검찰이 민주당의 말을 잘 안 들으니 급기야 김건희의 개라고 몰아붙여버렸습니다. 심지어 이재명 한 사람을 위해서 민주당은 지금 헌법을 바꾸겠다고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이재명을 빨리 대통령에 앉히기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의 임기를 단축시키는 원포인트 개헌을 하겠다고 합니다. 이러니 이재명의 개라는 소리를 들어도 크게 크게 억울해하면 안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거나 자유통일당이 전국 시도당을 통해서 검찰이 개, 이재명의 개 민주당 해체 이렇게 적힌 현수막을 내걸었습니다. 아이뉴스 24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주말 장외 집회를 하는 것을 봐서도 그렇고 어쨌든 간에 민주당에 대한 대응만큼은 자유통일당이 국민의힘보다 훨씬 시원하게 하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이 같은 현수막에 대해서 민주당은 자기들은 국가기관인 검찰에 대해서 김건희의 개라고 몰아붙이더니 이재명의 개라는 소리는 듣기가 싫었던가 봅니다. 현수막 철거를 요청하고 나섰습니다. 인터넷 신문 아이뉴스 24 보도에 따르면 민주당은 검찰이 개, 이재명의 개 민주당 해체 이렇게 적힌 자유통일당 현수막 철거를 각 지방자치단체에 요청하라면서 시도당 및 지역위원회에 협조 공문을 보냈다고 합니다. 이에 자유통일당은 법적 대응을 검토 중이라고 하고요. 아이뉴스 24가 입수한 민주당 공문에 따르면 당은 지난 1일 각 시도당 위원장에게 민주당 비방 현수막과 관련해서 옥외 광고물 법규 미적용 현수막에 대한 조치를 요청했다고 합니다. 김윤덕 사무총장 명의로 발송된 공문 내용은 시도당 차원에서 지자체에 공문을 발송해서 해당 현수막 철거를 요청하라 이런 내용입니다. 중앙당 차원에서 그야말로 정색을 하고 내려보낸 공문인 것입니다. 자유통일당은 수도권을 중심으로 지난달 초부터 이 문제의 이 현수막, 그러니까 검찰이 개, 이재명의 개, 검찰이 개라고 이재명의 개, 민주당 해체 이런 내용입니다. 그렇게 적힌 문구와 개 사진이 표시된 현수막을 전국 각지에 게시했습니다. 수도권은 지난 7일 게시 기한이 끝났지만 지방 지역은 아직 여전히 게시 기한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민주당은 공문 발송 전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유권 해석을 의뢰해서 자유통일당의 현수막이 특정 정당을 명시적으로 반대하는 내용을 게재한 것으로 정당법에 따라 보장되는 통상적인 정당활동에 해당된다고 보기 어렵다. 이런 유권 해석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서 일부 지자체, 특히 지자체장이 민주당 소속인 지자체에서부터 자유통일당의 해당 현수막 철거에 들어간 것으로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물론 자유통일당 측은 받아들일 수 없다면서 지자체를 상대로 법적 대응을 준비 중이라 하고요. 자유통일당 관계자는 민주당이 헌법상의 기관인 검찰을 개라고 표현했기 때문에 우리도 그에 상당하는 비판을 했을 뿐이다. 이렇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중앙선관위의 유권 해석이 있더라도 정당 현수막의 철거 문제는 지자체의 행정처분 영역에 해당되기 때문에 법원에 가서 결론이 뒤집히는 경우가 없지 않았습니다. 이와 관련 얼마 전 서울행정법원 행정2부는 진보당이 거리에 게시한 현수막을 철거한 송파구청과 서대문구청의 처분은 잘못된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때 해당 현수막에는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다, 김건희를 특검하라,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김건희를 수사하라, 이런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송파구청 등은 서울특별시 옥외 광고물 등의 관리와 옥외 광고사업 진흥에 관한 조례를 근거로 현수막을 철거했습니다. 그런데 재판부는 문구 자체가 김 여사의 명예를 훼손하는지 여부를 판단하기에 앞서 조례를 문제 삼았습니다. 재판부는 현수막의 설치 및 표시는 정당과 국민의 정치적 기본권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는 점에서 그 제한은 원칙적으로 대표자인 입법자가 스스로 형식적 법률로서 규정해야 할 사안이다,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내용이 좀 기네요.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정치 정쟁이 아니고 그야말로 전쟁이 아닙니까? 과거 여야는 그래도 싸울 때 싸우더라도 금도는 지켰고, 그래서 참지 못할 일이 생겨도 또 타협의 여지가 남아 있었죠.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의 여야는 금도도 따로 없고 지켜야 할 선도 없습니다. 그냥 나오는 대로 욕을 하고 또 오늘 하루 살고 말 것처럼 그렇게 행동을 하고 있죠. 이건 정치가 아닙니다. 제가 쭉 30년 넘게 정치부 기자 생활하면서 현장에서 정치권을 지켜봤습니다만, 이렇게까지 정치가 타락한 것은 아마 지난 21대 국회에서 민주당이 압도적인 과반을 달성한 여세를 모아서 독주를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이렇게 정치가 타락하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의회 권력을 장악한 민주당은 양보의 미덕을 잃어버렸죠. 그래서 독재를 하기 시작했고 여야 간 타협도 실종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정치가 어느 한쪽의 독단으로 치우치게 되면 나라가 제대로 굴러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 피해는 국민들이 입게 돼 있죠. 이재명에게 민주당을 해체하라 뭐 이런 소리를 들으니 듣기에는 시원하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한편으로는 극단으로 치우치는 우리 정치가 좀 걱정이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죄송합니다. 바퀴벌레와 공산당은 때려잡아야 되는데 뭐 쓸데없이 공자 뒷다리 긁는 소리를 좀 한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